김병기 원내대표도 그런데 이 녹취록에서 좀 빠져나오고 싶은 모양인가 봐요.
늪이죠, 늪.
<laughs> 그렇죠. 이 늪이죠.
네.
의혹을 처음 거론한 분들이 해명해야 될 거예요 라고 <laughs> 얘기를 하십니다. 조희대 대법원장하고 한덕수 총리의 회동 의혹 진위를 확인해 봤습니까? 라고 질문을 하니까 진행자가, 그러니까 김병기 원내대표가 그걸 처음 거론한 분들이 있는데요. 말한 분들이 해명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얘기를 한 발 쓱 빼, 한 발이 아니죠.
네.
이건 완전히 발을 예.
김병기 원내대표가 이렇게까지 얘기를 했어요. 조희대 대법원장을 비롯해서 당사자들이 모두 사실 부인하고 있다.
예.
그러니까 의혹을 제기한 분들이 해명하는 것이 가장 좋겠다. 그러니까 상세한 정황이나 의혹 제기하게 된 배경을 서영교 의원이 공개를 해야 된다는 거죠.
예.
그런데 김병기 원내대표가 또 이런 얘기를 합니다.
뭐라고요?
의혹이 사실 무근으로 드러날 경우에 대해서는 어떻게 할 겁니까?
예.
라디오 진행자 물어봤어요.
그렇죠.
그랬더니 예, 여당 원내대표가 정치 분야에 면책 특권을 주는 것은 의혹을 제기하라는 거다.
뭐 책임을 물어야 될 수도 있으니까. 에?
그래서 또 두둔을 했어요. 그러니까 김병기 원내대표도 아니면 말고 이거 그냥 하라는 얘기예요.
아이구야.
면책 특권이 있는데 면책 특권 주는 거는 의혹 제기하라는 거다. 그 의혹이 사실인 거.
아니 여당의 원내대표가요?
예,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. 그래서 우리말은 끝까지 들어봐야 된다는 거예요.
우와.
저는 그 인터뷰 내용 보면서 김병기 원내대표도 참, 참 너무한다라는 생각을 했어요.